두란노 서원에서 올해 번역 출간된 책 중에 팀 켈러 목사님이 쓰신 Prodigal Prophet, 방탕한 선지자라고 하는 제목의 책이 있습니다. 오늘 제 설교의 제목과 그 내용은 그 책에서 가져왔음을 먼저 밝힙니다. 우리 교우들이 한번 다 읽어보시면 참 좋겠다 할 만큼 아주 귀한 소중한 책을 오랜만에 발견했습니다. 따라서 오늘 설교가 만약 훌륭하다면 그 공은 팀 켈러 목사님께 있을 것이고, 만약 오늘 설교가 은혜롭지 못하다면 그 과는 저에게 있다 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모든 사람들은 뭔가를 예배하고 있습니다. 예배하지 않는 순간은 없습니다. 꼭 하나님이 아니라 하더라도 사람들은 넉넉한 돈을 예배하든지 아니면 어떤 아름다운 외모와 쾌락을 예배하든지 무엇인가를 예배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정치적인 입장을 예배하던 무엇인가를 예배하게 되어 있습니다. 현대 비종교인들은 내가 뭘 예배하는 사람이냐 할지 모르겠습니다마는 인간은 모두가 예배하는 존재입니다. 무엇을 예배할지 그 선택만 있을 뿐 인간은 누구나가 뭔가를 예배하고 있습니다. 비의 여신인 비너스 신전에 가서 예배하는 사람 없다 하더라도 오늘날의 수많은 남녀가 아름다움과 외모와 이미지에 집착하고 있습니다. 로마의 신 중에 교역을 담당했던 신을 머큐리라고 합니다. 머큐리 신전에서 제물을 드리는 사람이 없다 하더라도 우리는 물질적 이득이 신이 될 수 있다 하는 것을 아마도 부인할 수 없을 것입니다. 씨에스 루이스가 쓴 책 중에 네 가지 사랑이라는 제목의 책이 있는데 그 중에서 그가 나라 사랑이라는 부분을 쓸 때 이런 얘기를 합니다. 씨에스 루이스는 스스로가 일 차 세계대전에 참전했던 사람이고 그리고 부상도 당했고 사랑하는 동료도 잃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가 나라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이런 말을 합니다. 요즘 사람들이라면 이 사랑이 신이 되는 순간 악마로 돌변한다는 것을 다들 아실 겁니다. 나치즘과 같은 강렬한 애국심, 나라 사랑이 신이 되는 순간 그 사랑은 악마로 돌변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선지자인 요나는 과연 무엇을 예배하고 있었을까요?
여호와의 말씀이 요나에게 임했다 했습니다. 그러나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선지자였는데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았습니다. 요나는 니느웨 사람처럼 사악하고 못된 민족은 벌하시고 요나와 자신의 민족은 복을 주시는 그런 하나님을 예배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그에게 나타난 진짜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절망합니다. 분노합니다. 니느웨로 가라, 동쪽으로 가라 말씀하셨는데 그는 다시스로 갑니다. 서쪽으로 갑니다. 육로로 가라 했는데 욥바에서 배를 타고 백길을 떠납니다. 큰 도시로 가라 했는데 저 세상 끝으로 지금 그는 가고 있습니다. 요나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의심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의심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요나, 요나만일까요? 오늘날의 시대를 살아가는 오늘의 요나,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우리도 하나님이 정말 선하신지, 하나님이 우리의 행복에 대해서 정말 헌신적으로 일하시고 계시는지 의심합니다. 무엇이 최선인지 하나님이 아실까? 아니면 우리가 알까? 우리가 더 잘 알 것 같아서 우리는 우리가 안다는 쪽에 결정을 내릴 때가 많습니다. 선악과를 보니 보암직도 해요. 먹음직도 해요. 탐스럽기까지 해요. 그런데 왜 그것을 먹지 말라 하셨는지 그 이유를 잘 모르겠어요. 하나님이 선하시다는 그 선하심을 신뢰할 수가 없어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아담과 하와는 선악과를 따먹었고, 그래서 요나는 니느웨로 가지 않았고 다시스로 갔고, 오늘을 살아가는 오늘의 요나인 저와 여러분은 우리의 삶의 최선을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가 더 잘 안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탕자의 비유로 잘 알려진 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시면 두 아들이 나오지요. 둘째 아들은 아버지의 유산을 챙겨서 집을 떠난 동생, 자기가 원하는 방식대로 아버지를 떠났습니다. 첫째 아들인 형은 집안에 머물고 있었습니다마는 아버지가 자신이 동의하지 않는 일을 할 때 분노를 쏟아댑니다. 두 아들 모두 아버지의 사랑을 신뢰하지 않은 방탕한 아들들이었습니다. 집 밖에도 방탕한 아들이 있었고 집 안에도 방탕한 아들이 있었습니다. 교회 밖에도 방탕한 아들이 있고 교회 안에도 방탕한 선지자가 있습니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기 전에는 마치 두 아들의 비유에 나오는 동생처럼 행동했다가 물고기 배에서 나오고 난 다음부터는 두 아들의 비유에 나오는 형처럼 행동합니다. 요나서 일 장과 이 장에선 방탕한 동생처럼 행동하는 이 방탕한 선지자. 요나서 삼 장 사 장에서는 또 방탕한 형처럼 행동하는 방탕한 선지자. 하나님의 선지자인 요나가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았습니다. 여호와의 사자인 요나가 여호와를 신뢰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나서에 보시면 요나가 민족적으로 종교적으로 다른 이교도들과 두 번 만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근데 그 두 번 만나는 장면에서 공이 요나보다 이교도들이 더 훌륭하게 처신을 합니다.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고 있는 그 장면에서도, 그 뱃사람들을 만나는 장면에서도 요나는 상대들을 무시하고 도움이 안 되는 행동을 합니다. 오히려 다른 이교도들이 훨씬 더 한결같이 요나보다 훨씬 더 훌륭하게 처신합니다. 배에서 엄청난 풍랑이 몰아치는데 요나는 지금 잠에 빠져 있어요. 현실을 도피하고 있어요. 물론 뭐 그 마음에 분노도 있었겠죠. 죄책감도 있었겠죠. 여러 감정이 불안한 마음 뒤섞여 있겠죠. 아무튼 고갈된 상태에서 요나는 지금 자기 문제에 매몰되어서 그렇게 고갈된 상태로 머물고 있습니다. 하지만 배에 탄 다른 사람들은 서로 어떻게라도 해보려고 합니다. 각자가 자기의 신에게 기도하고 있지만 요나는 하나님께 기도도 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장이 요나를 깨워내잖아요. 오히려 뱃사람이 계속해서 훌륭하게 처신합니다. 선장은 요나에게 모두를 위해서 그가 할 수 있는 일 뭔가를 해보라고 그렇게 촉구합니다. 그런데 요나의 개인적인 믿음이, 이 사적인 믿음이 공적으로 아무런 도움을 못 줘요. 요나는 자신의 믿음의 자원을 사용해서 뱃사람을 도와주려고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뱃사람들은 이 폭풍의 배후에 인간의 죄가 있을 수 있다, 하나님의 손길이 있는가 보다 생각하고 제비를 뽑습니다. 신의 뜻을 분별하기 위해서. 뱃사람들은 이 상황에서도 요나에 대해서 대뜸 화내지도 않고 요나를 죽일 권한이 주어졌다고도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뱃사람들은 올바른 결정을 내리기 위해서 요나의 증언을 신중하게 듣습니다. 그리고 신중하게 검토합니다. 그들은 오히려 요나와 그가 섬기는 하나님께 최고의 존경을 표시합니다.
욥바를 떠나서 다시스로 가던 풍랑을 만난 이 배에서 소망과 정의와 고결함을 갖춘 쪽은 요나가 아니라 오히려 선장과 뱃사람들이었습니다. 지금 뱃사람들은 무고하게 피해를 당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나도 부당하다고 외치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초래한 위험들이 아니에요. 그런데 그 위험한 상황에 처하고도 모두의 유익을 위해서 그 문제를 해결하고 해결해 보려고 노력합니다. 그들은 자기 연민에 빠지지도 않았고 성난신을 질타하지도 않았고 제멋대로인 세상을 규탄하지도 않았고 요나를 복수의 표적으로 삼지도 않았고 폭력으로 해결책을 내세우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 방탕한 선지자 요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이교도 뱃사람들에게 말도 걸지 않습니다. 선한 사마리아인과는 완전히 반대로 행동하고 있습니다. 선장에게 꾸지름을 듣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 다음 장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니느웨 사람에게 사십 일 후에 망한다 했는데 니느웨 사람들이 변했거든요. 회개했거든요. 무릎을 꿇고 재를 덮어쓰고 옷을 찢으면서 회개했어요. 그런데 이 못난 방탕한 선지자 요나는 지금 니느웨로부터 멀리 떨어져서 고를 부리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이 그거예요. 하나님께 죽여달라는 거예요. 이 꼴 보기 싫다는 거예요. 지금 심술이 나 있습니다. 하나님께 꾸짖음을 들어 마땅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요나는 지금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아닙니다. 요나는 지금 하나님보다 더 큰 자기 안에 있는 우상을 예배하고 있습니다. 자기 안에 하나님보다 더 큰 우상이 지금 들어가 있는 거예요. 요나가 제비를 뽑고 나서 사람들이 묻습니다. 당신의 사명이 뭐냐고, 하나님께 받은 사명이 뭐냐고, 어디서부터 왔냐고, 어느 민족이냐고 이렇게 묻는데 제일 먼저 물었던 중요한 사명에 대해서는 아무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어떤 사명을 받았는지, 하나님 무슨 말씀을 하셨는지 그 얘기는 하지 않고 맨 끄트머리에 물었던 어느 민족이냐, 거기에 대해서 나는 히브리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명, 이게 자기 정체성의 깊은 뿌리가 아니라 자기의 민족, 나라에 대한 사랑, 이게 오히려 요나에게서는 더 중요한 정체성의 뿌리였나 봅니다. 요나만이 아니겠죠.
우리 역시 그리스도인이라 고백하면서도 그것이 우리 정체성의 가장 큰 뿌리가 아니라 때로는 그리스도인이라 고백하면서도 탐욕스러운 물질 만능주의자가 되기도 하고 미와 쾌락에 중독되기도 하고 어떨 때는 불안에 시달리기도 합니다. 자기 정체성의 진정한 뿌리가 사랑과 은혜와 긍휼과 자비가 아니라 세상의 힘, 인정, 위안, 어떤 때는 이 세상의 이념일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보다 더 큰 내 안의 우상이 진짜 하나님을 지금 거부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나는 하나님의 선지자라고 하는 자신의 실체에 대해서 지금 눈이 멀어 있습니다. 그 요나처럼 오늘날의 요나들도 우리의 실체에 대해서 눈이 멀어 있습니다. 하나님보다 더 큰 우상이 지금 내 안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실망한 이 시대의 요나들, 은혜를 잃어버린 이 시대의 요나들, 자기 의에 빠져있는 이 시대의 요나들, 자기는 지금 스스로 신실하다고 생각하고 있는 이 시대의 요나들, 나만의 신앙에 지금 자족하고 있는 이 시대의 요나들, 높아진 자, 하나님 안에보다 더 큰 내 안에 있는 우상이 진짜 하나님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서두에 말씀드린 팀 켈러 목사님이 삼십 년 목회하시면서 세 차례 요나서 전체를 가지고 시리즈 설교를 하셨다 그래요. 십 년마다 한 번씩. 팔십일 년도에 한 번 하시고 구십일 년도에 한 번 하시고 이천일 년도에 한 번 하셨는데 세 번의 상황이 다 목회적인 상황이 다르셨답니다. 팔십일 년도에 제일 먼저 하셨을 때는 그와 처음 부임하셨던 미국 남부에 있는 소도시 블루칼라들, 육체 노동자들이 있는 곳에서 설교를 하셨고, 그 다음에 구십일 년도 설교할 때는 아주 전문직 종사자들, 맨해튼에 있는 싱글 전문직 종사자들 몇백 명을 놓고 목회하실 때 설교하셨고, 그 다음에 이천일 년도에 설교하셨을 때는 우리가 잘 아는 구일일 사태로 뉴욕의 무역센터가 이슬람 테러 단체에 의해서 무너졌을 때 그분이 그 당시 맨해튼에서 목회하셨던 리디머 장로교회 교인들을 대상으로 해서 요나서를 설교하셨는데, 그분이 목회하셨던 문화적인 청중의 문화적인 위치도 다르고 개인적인 필요도 다 달랐는데 여러 해 동안 수많은 교인들이 요나서 설교가 자신의 삶을 바꿨다고 그렇게 목사님께 고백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세 시리즈를 다 들으셨던 유일한 청중이었던 사모님이 목사님한테 그 시리즈 설교를 한 권의 책으로 좀 만들어서 냈으면 좋겠다. 그렇게 해서 나온 책이 아까 말씀드렸던 Prodigal Prophet, 방탕한 선지자라는 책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물으십니다. 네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
하나님께 실망한 이 시대의 요나들에게, 은혜를 잃어버린 이 시대의 요나들에게, 자기에 빠진, 자기의 의에 빠진 이 시대의 요나들에게, 나만의 신앙에 자족하고 있는 이 시대의 요나들에게, 스스로 신실하다고 자부하는 이 시대의 요나들에게 다시 하나님의 은혜를 먹고 마시자. 그는 그렇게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에 보시면 예수님 직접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중에서 몇 사람이 와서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표적 보여주시기를 원하나이다 하실 때 예수님 대답하시기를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 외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말씀하시기를 요나가 사흘 밤낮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땅속에 있으리라. 많은 성도들이 요나서를 온전히 이해하지 못하는 경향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큰 물고기가 요나를 삼켰다. 그래서 요나가 폭풍에서 건짐을 받았다는 이 이야기, 이 기록을 어떻게 읽느냐에 따라서 요나서에 대한 이해가 달라집니다. 물고기가 요나를 삼키고 삼 일 만에 물고기 뱃속에 있다가 나왔다. 사실 이 기적보다 십자가와 부활의 기적이 훨씬 더 큰 기적이잖아요. 훨씬 더 큰 기적을 믿는다면 요나의 기적 믿을 수 있죠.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 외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성도 여러분, 누가 요나의 이야기를 우리에게 전해 주었을까요? 니느웨에 가서 말씀을 전했단, 하지만 화가 나서 물러났단, 그래서 바보처럼 니느웨가 망하는 것을 보기 위해서 그 도시 바깥에 머물러 있었던 요나, 이렇게 고집을 부리고 반항하고 갈피를 못 잡던 선지자였음을 우리는 어떻게 알게 되었을까요? 그가 물고기 뱃속에서 드렸다는 기도를 우리는 어떻게 알게 됐을까요? 누가 이 기도를 이야기해 줬을까요? 우리가 그걸 알 수 있는 방법은 유일하게 하나밖에 없습니다. 요나 자신이 모든 일을 겪은 후에 다른 사람에게 말한 거예요. 여러분, 어떤 사람이 자신이 지독한 바보였음을 세상에 알리려 할까요?
그건 아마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안에서 다시 완전히 새롭게 은혜의 감격과 기쁨을 누르게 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이야기일 겁니다. 자신이 철저히 타락한 죄인임과 동시에 완전한 은혜로 다시 은혜를 누리고 있다고 믿는 사람, 다시 말해 은혜의 복음 안에 진정으로 하나님의 능력과 사랑과 자비를 다시 발견하고 누리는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이야기예요. 우리가 잘 아는 탕자의 비유 이야기는 아시는 대로 열린 결말로 끝납니다. 아버지가 형에게 말하잖아요. 내 동생은 죽었다 살았고 내가 잃었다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그 뒤에 이야기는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형이 정말 마음을 돌이켜서 아버지와 함께 기뻐했는지, 아니면 더 고를 부리고 화를 내면서 아버지한테 대들었는지, 예수님은 비유해서 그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아요. 그냥 아버지의 질문으로 열린 결말로 끝납니다. 요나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요나에게 주시는 마지막 질문으로 열린 결말로 끝나요. 자신을 뜨거운 햇볕으로부터 보호해줬던 박넝쿨을 여호와께서 벌레를 예비하셔서 다 갉아먹게 하시고 다 시들게 하신 후에 요나에게 말씀하셨던 그 여호와 하나님, 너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꼈거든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십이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그 이후에 요나 행적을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정말 회개하고 돌아와서 하나님의 진실한 선지자가 됐는지, 아니면 더 고를 부리면서 화를 내면서 그냥 그렇게 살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열린 결말로 끝납니다. 요나의 표적 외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땅속에 있으리라. 여러분, 이게 연결이 됩니까? 여러분, 이게 이해가 되십니까? 어떻게 하나님, 예수님 이 못된 요나에게 자신을 비교하십니까? 요나는 못난 놈이에요. 아주 나쁜 놈이에요. 성경에 나오는 가장 방탕한 선지자예요. 가장 불순종했던 사람이에요. 가장 반항적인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스스로를 요나와 당신 자신을 비교하시는 거예요.
이것이 그리스도의 사랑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의 은혜입니다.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일으켰을 때 이 복음의 은혜를 깨닫고 나서 불안과 죄책감에 살 수가 없었던 이름 모를 그냥 무명의 신학 교수였습니다. 근데 그가 홀로 온 세상과 대결할 준비를 갖춘 담대한 복음의 사자로 변합니다. 이것이 복음의 은혜예요. 혹자 중에 하나님의 은혜의 교리가 도덕적 방종을 조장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어차피 날 용서하실 거라고. 왜 하나님 하시는 일이니까. 하나님이 죄를 가벼이 보시는 것처럼 생각해서 자기도 죄를 그렇게 가볍게 여깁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하늘 영광을 버리시고 세상의 생명을 버리시고 상상 못할 고통을 겪으셨던, 하물며 못된 요나와 자신을 비교하는 것 자체가 은혜잖아요. 어떻게 그 못난 몹쓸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그 물속의 뱃속에 있었던 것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밤낮 사흘 동안 땅에 있으리라. 이게 어떻게 연결이 가능합니까? 말이 되는 비교입니까? 요나의 표적 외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예수님 친히 말씀하셨습니다. 심판 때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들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도 회개하였음이거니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계시니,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계시니, 요나보다 더한 방탕한 자가 되신, 스스로 큰 죄인이 되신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를 우리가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 실망합니다. 그래서 은혜를 잃어버립니다. 그래서 자기 의에 빠지기도 합니다. 자기만의 신앙에 자족하기도 합니다. 스스로 신실하다고 자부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요나와 같은 방탕한 선지자가 됩니다. 요나서 이 장에 보시면 요나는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외쳤다 얘기합니다. 지옥과 같은 스올의 뱃속에서 외쳤다 얘기합니다. 가장 어두운 빛깔의 절망을 얘기합니다. 우리가 매주 예배 시간에 사도신경을 외우잖아요. 근데 여러분, 우리말로 된 사도신경에는 빠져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영어 사도신경에도 있고 사도신경 원문에도 있는데 한글에 빠져있는 사도신경 부분이 있어요. Suffered under Pontius Pilate. 이 말은 있어요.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was crucified, dead and buried. 그것도 있어요. 십자가에 달리시고 돌아가시고 장사되셨다가, 근데 그 다음이 없어요. And he descended into hell or Hades. 그리고 지옥에 떨어지셨다.
우리말 사도신경에는 이게 빠져 있어요. He descended into hell. 지옥으로 떨어지신 거예요. 눈으로 상상할 수 있는 십자가의 고난만이 아닙니다. 지옥으로 떨어지신 거예요. 하나님의 눈앞에서 겪으신 보이지 않고 이해할 수 없는 심판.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그리스도의 몸만 내어주신 게 아니에요. 그의 영혼도 정죄받고 버림받은 끔찍한 고통, 그 값비싼 값을 치르셨음을 알아야 돼요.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suffered under Pontius Pilate, 그 정도가 아니죠. Was crucified, dead and buried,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되시고, 그 정도가 아니에요. He descended into hell. 그리고 지옥으로 떨어지셨어요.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 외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성경의 인물 중에 가장 반항적이고 가장 불순종하고 가장 못돼 먹은 이 방탕한 선지자를 놓고 왜 예수님은 그 요나와 당신 자신을 비교하셨을까? 오늘 하나님이 요나에게 물으십니다. 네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 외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이것이 그리스도의 사랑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입니다. He descended into hell. 이 은혜를 안다면 우리는 하나님께 실망할 수가 없습니다. 은혜를 잃어버릴 수가 없습니다. 자기 의에 빠질 수가 없습니다. 자기만의 신앙에 자족할 수가 없습니다. 자기가 신실하다고 자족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하나님 요나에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 그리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 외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이 임했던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났고 하나님의 선지자였던 하나님의 선지자가 방탕한 선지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았습니다. 주님, 하나님보다 더 큰 내 안의 우상이 드러날 때 주님, 하나님을 떠나갔던 아, 지금 그 요나와 같은 믿음에서 우리가 떠나게 하여 주시고 주님, 잃어버린 은혜를 잃어버린, 또 자기 의에 빠진, 나만의 신앙에 자족하는, 스스로가 신실하다고 자부하는 이 시대의 요나들에게 주님 다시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 주의 말씀 앞에 주께서 베푸신 사랑의 은혜를 다시 깨닫게 하여 주시고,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 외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이곳에서 이 말씀 속에 다시 은혜를 발견해서 그 은혜를 먹고 마시는 새롭게 변화받는 주의 사람으로 서게 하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